안녕, 수학쌤 엘리시아야. 잘 지내니? 요즘에 영상을 내가 저번 주에 못 올린 것 같아. 맞지? 그래서 너무 sorry, sorry. 지금 방학이어가지고 시간과 <laughs> 에너지가 많이 딸리는 시점이야. 이해해주기 바래. 미안해. 그리고 앞으로 노력할게. 자, 오늘은 중학교 1학년 수학에서 함수 부분 볼 거야. 근데 함수 부분은 그래프를 잘 분석하고 이해하는 게 중요한데, 요 그래프를 이해하는 부분은 아마 뒷부분 문제에서 한 문제로 내가 같이 설명을 해줄 건데, 이 부분은 수학에서도 계속 나오지만 과학 부분에서도 많이 나오는 부분이야. 그래서 중요한 부분이고, 함수 자체는 x와 y의 관계, 그치? 방정식과 굉장히 밀접한 연관이 있지. 그래서 오늘 한번 함수, 그리고 함수 그래프 한번 같이 살펴보자. 자, 볼게. Go go!
A, B, O의 넓이를 구하세요. 조건이 나왔어요. 자, 점 A는 X축 위에 있고 X좌표가 마이너스 4이다. X축 위에 있다는 말은 이 X축 위에 이 점이 존재한다라는 얘기겠죠. 그쵸? 그 다음에 나는 B좌표가 1,3이다. 그리고 점 O는 X축, Y축 만나는 점이다. 이 원점이라는 거 얘기하고 있죠. 자, 보겠습니다. 그림을 먼저 그려야 돼요. 이런 문제는 그림을 먼저 그려야 됩니다. X축 위에 있다. 좌표가 마이너스 4에 있다. 그러면 요 점이 A가 되겠네요. 맞습니까? 네. 그 다음에 즉 점으로 찍자면 마이너스 4,0이라고 이렇게 좌표를 써줄 수 있고요. B의 좌표는 1,3 이렇게 되겠어요. 자, 이게 B예요. 다음에 원점 O는 X축과 Y축이 만나는 점 여기 되겠죠. 자, 그러면 요 아이는 자, 이제 각각의 위치를 그러니까 좌표를 잡았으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어줘야 됩니다. 그러면 요 삼각형은 요런 모양이 되겠네요. 그렇죠? 자, 요 삼각형 A, B, O의 넓이를 보면 자, 여기 길이가 어떻게 될까요? 자, 이제 좌표가 마이너스지만 어떻게 봐야 돼? 그쵸? 마이너스 떼고 절대값. 요 길이상으로 보는 거니까 4가 되겠네. 4. 그쵸? 4 곱하기 그 다음에 요 높이는 어떻게 돼요? 자, 삼각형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그 다음에 곱하기 2분의 1이죠. 그러면은 4 밑변, 그 다음 높이는 3이 되겠네요. 맞아요? 아, 오케이. 그 다음에 나누기 2를 해줘야 되는 거니까 요 답은 6으로 나오겠습니다.
됐어요? 좌표평면 위의 도형의 넓이 문제. <laughs> 이 문제는 좌표평면 위의 도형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는 좌표를 정확히 잡아서 그리는 거, 그리고 밑변, 높이, 길이 구하는 거. 사각형일 수도 있어요. 그렇죠? 길이를 그 다음에 잘 구해서 요 도형 넓이 구하는 공식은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이용해주면 돼요. 요 부분은 쉬운데 앞에 요 좌표를 정확히 잡아서 도형을, 그렇죠. 그 모양 그대로 그려주는 게, 이 좌표 하나 잘못 잡으면 문제가 틀릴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좌표 평면을 잘 이해하고 잘 위치를 잘 찾아줘야 되겠죠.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 볼게요. 자, 이 문제는 사분면 결정되는 거, 두 수의 부호를 이용하는 거 보는 건데, 즉, 이 사분면, 자, 볼게요. 일단은 요걸로 봅시다. 요 사분면에 x, y 좌표가 있잖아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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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있잖아요. 수많은 점들이 있는데 이 아이들의 부호, 일단은 여기는 0을 기점으로 이쪽 어떻게 돼? 그쵸? 플러스 1, 2 요렇게 나가니까 여기는 x는 플러스가 되겠죠. X는 플러스. 그다음 y는요? 여기 위에 있으니까 요 부분인데 y는 그쵸? 위로 올라가는 거 플러스. 요로는 1, 4분면. 그쵸? 그 다음에 그 다음 거. 자, 이쪽에 있는 점 하나 볼까요? 이쪽에 있는 점은 자, x가 이쪽에 있고 y가 이쪽에 있다. 자, y는 x 먼저 그냥 볼게요. 아, x는 음수지 지금. 뭐 마이너스 1 이렇게 쭉쭉쭉 나가는 거니까 쭉쭉쭉쭉 이쪽으로. 그럼 마이너스, 그리고 그렇지. 위에 요쪽 위에 아까 똑같이 플러스가 되겠죠. Y좌표는 플러스가 되겠어요. 2, 4분면 좌표는 요렇게 돼요. 그쵸? 자, 그 다음 볼게. 자, 요 점으로 보자. 요 점으로 그냥 하나 콕 찍어서 봐보면, 자, 그렇지. X좌표는 음수였어. 그러면 요쪽에 있잖아. 밑으로 내려왔어. 0 밑으로. 그쵸? 이쪽으로 내려가는 거니까 Y좌표는 음수가 됩니다. 자, 3, 4분면은 다 음수, 음수였습니다. 네. 그 다음 거 볼게요. 자, 4, 4분면을 보면 요 점으로 볼까? 그쵸? X좌표는 요쪽에서 오른쪽 플러스, 그 다음에 Y좌표는 요 밑에 쪽에 있으니까 0 밑에 쪽에 있으니까 음수. 그래서 4, 4분면은 양수, 음수 요렇게 되겠네요. 그쵸? 이거를 많이 하다 보면 머릿속에 딱 있게 돼요. 일일이 이렇게 따져보지 않아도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요렇게 머릿속에 꽉 아로 새겨집니다. 자, 일단 요거 볼게요. 자, 이제 문제 보면, 자, 이제 문제 볼게.
A가 B보다 크대. 알겠어. 그 다음에 얘들아, 모든 문제를 풀든 요 문제는 참 중요한 힌트가 되더라. A, B랑 곱했는데 음수가 됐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자, 예를 들면 마이너스 2랑 3을 곱해볼게. 뭐가 돼? 마이너스 6이 되지. 그쵸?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이랑 마이너스 1을 곱해볼게. 뭐가 돼? 그쵸? 1이 되죠? 1. 됐습니까? 즉 부호가 다시 또 해보자. 2하고 그냥 2. 나 양수니까 그냥 생략해서 4가 돼요. 오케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1하고, 아니다, 플러스 1, 마이너스 먼저 했으니까 이제 또 뒤에 마이너스 2를 하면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 2가 되죠. 잘 봐요. 부호가 같은 아이들은 양수야. 됐습니까? 근데 부호가 다른 아이들, 같은 아이들은 양수가 됐고 다른 아이들끼리 곱했을 때는 뭐가 돼? 음수가 됐어. 자, 그러면 A랑 B랑 곱해갖고 음수가 됐다. 그쵸? <laughs> 그쵸? 곱해서 음수가 됐다 그러면은 두 수 부호가 반대. A, B가 음수. 어떤 게 음수인지 몰라. A 곱하기 B가 음수인데 어떤 게 음수인지 모르는데 아무튼 부호가 달라. 난 이거 알아. 그쵸? 그럼 이거 알으면은 이거 중요한 거야. 오케이? 그 다음에 근데 앞에를 보니까 A가 B보다 더 크대. 부호가 반대면 플러스 마이너스 둘 중에 하나 가지고 가는데 얘가 더 크대. 그러면 뭐야? 플러스가 A가 되겠죠. 됐어요? 플러스가 A가 되는 거고 B가 마이너스 부호를 갖게 되는 거지. 오케이? 아까 얘는 예를 들었으니까 얘를 헷갈리니까 나 지울게. 지우고 문제를 풀자. 자, 그거 보면은 뒤에 거를 보면, 자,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 일단 쓰자. b분의 a는 몇 사분면 하고 물어본 거잖아. 그럼 해보면 되지. 자, b는 음수였어. 나 여기다 음수를 살짝 해놓고 여기다 음수 해놓고 그 다음에 a는 양수를 이렇게 할 거야. 이제 부호 따지는 거지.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가 됐다. 요 부분은 뭐가 돼? 그쵸? 양수가 되겠다. 됐습니까? 음수, 음수. 그 다음에 음수, 양수가 됐다. 그럼 뭐가 돼요? 음수가 되겠지. 자, 플러스 마이너스 풀마, 뿔마, 뿔마, 뿔마 몇 사분면이에요? 4사분면이 되겠네. 그쵸? 4사분면이 되겠습니다.
얘가 답이 되겠네요. 실은 셀에 나온 문제는 얘랑 같은 사분면에 있는 점을 찾아. 그래서 내가 1, 2, 3, 4 중에 5번 중에서 앞에가 양수고 음수인 거를 찾는 거 문제인데 선생님이 간단하게 그냥 주관식으로 했어요. 사분면을 우리가 아는 문제. 그쵸? 즉 한마디로 x, y, 로 되어 있는 좌표에서 부호를, 그쵸? 좌표를 그리고 이해하는 거였죠. 자, 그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이 그래프 볼게요. 자, 이 그래프는 이제 문제상에서는 찬욱이가 자전거를 타고 직선 도로 위를 움직인대. 이 도로 위를 움직이는데 출발한 지 x분 후에서 x분 후에 출발점으로 떨어진 거리를 y 킬로미터라고 했대. 그랬을 때 x, y의 관계식을 나타낸 건데 찬욱이가 요 관계식이 오른쪽 그래프랑 같대. 요 다 직선이야. 쏘리. 아, <laughs> 좀 여기 헷갈리지. 찬욱이가 두 번째로 방향을 바꾼 지점. 자, 두 번째로 방향을 바꾼 지점에 대해서 물어봤어. 자, 일단 요 그래프 한번 같이 볼게요. 자, 내가 출발한 지 10분, 5분 정도인가 보다. 여기가 5분까지 요 거리로, 요 속도로 쭉 가는데, 요 정도니까 5, 0.5겠다. 0.5만큼 갔어? 그 다음에 10분쯤 됐을 때 요 점이야. 10분쯤 됐을 때 3km 갔어. 그러니까는 요 쭉 가다가 3km쯤 갔어. 여기가 3km라고 하면 내가 10분 후에 이만큼 간 거야. 지금 이게 도로야, 도로. 여기 간 거지. 그치? 이제 그 다음에 요렇게 쭉 내려와 있다. 응? 잠깐만. 15분 때는 여기에 있네? 15분에는 1km 떨어진 지점에 있네? 여기 다시 15분에. 갔다가 왔구나. 갔다가 왔어. 갔다가 여기서 뒤로 간 거야, 뒤로. 뒤로. 그치? 뒤로 백 한번 했지? 그치? 자, 그래서 다시 또 보니까 20분 때 보니까 요만큼 갔어. 이만큼 갔어. 그러면 다시 아까 요 뒤에 있었는데 또 요만큼 갔지. 맞아? 20분 때. 그러면 다시 쭉 앞으로 가고 있는 거잖아. 뒤로 백했다가 요 부분에서 봐봐. 요 부분에서 자, 뒤로 백한 상태에서 쭉 다시 1km에서 2km까지 앞으로 간 거야. 지금 요 부분은 앞으로 가는 부분, 요 부분 있지.
이 부분이 뒤로 백한 부분이야. 왜? 거리가 3km에서 1km로 줄었잖아. 그치? 쉽게 생각해. 얘 참 이상하다 생각할 수 있는데 <laughs> 이거는 문제를 내려고 만든 문제이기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글쎄 그런 경우가 얼마나 될까? 그치? 그래서 이 문제상에서 답은 앞에서 아, 아니다. 두 번째로 방향을 바꾼 지점은 이 지점이 되겠어. 그러니까 15분. 15분이니까 몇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 했으니까 15분 뒤 몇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 그대로 보면 되지. 그치? 1km야 하고 답을 하면 되는데, 자, 그 다음에 우린 또 보자. 앞으로 쭉 갔어. 자, 20분 때 2km 갔고요. 자, 여기를 봐봐. 나 여기 설명해 주려고. 봐봐. 20분부터 25분까지 요 거리를 봐봐. 계속 2km다? 25분 때도 2km, 요 상태에서 지금 다 2km. 그럼 요 지점은 뭐야? 그렇지. 브레이크 타임인 거지. 브레이크 타임. 잠깐 멈춰서 쉬었어. 계속 2km 대에 있는 거니까. 그쵸? 자, 그 다음 볼게요. 자, 여기서 다시 또 쭉 가고 있네. 자, 30분 때 보면 다시 또 3km로 갔어요. 앞으로 가고 있는 거겠죠. 자, 요 부분 보겠습니다. 그 다음 35분을 보면, 그쵸? 다시 또 2.5km 또 뒤로 백했네요. 뒤로 백했어. 요 지점 또 방향이 바뀐 부분, 세 번째로 바뀐 부분이 되겠네요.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요 부분은 다시 백해서 갔잖아. 그치? 백한 부분이잖아. 그렇지? 요 부분 쭉 보면 계속 2.5km. 아, 얘 계속 쭉 쉬나 보다. 여기까지 가고, 여기 지금 친구랑 노나 보다. 그치? 여기는 또 스탑 부분 되겠네. 요렇게 이 그래프가 해석하는 게 어려울 게 없어. 어려울 게 없어. 여기서는 지금 요것만 이렇게 물어봤지만, 선생님하고 그래프 해석하는 거, 이 그래프를 해석하는 거는 있잖아. 과학에서도 나와. 과학에서도 나오고 또 고등학교 때도 계속 나오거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진짜 별 10개 이 부분이야. 이 그래프를 답만 띡 맞추고 끝나지 말고 한번 우리 단계에서는 지금 그래프를 잘 해석해보자. 오케이? <laughs> 자, 이제 이렇게 문제를 마칠게요. 혹시 이해가 안 되는 부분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또는 이메일 보내주기 바래. 오늘 또 꿈을 향해 가고 있는 너희들이 항상 자랑스럽고 최고야. 멋져. 그리고 지금 방학인데 조금 쉬더라도 알지? 수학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해주길 바래. 바이바이. 건강하고 또 봐.